알리 미니PC 메가프로모션 특가죠. 여러분, 이 가격 실화입니까? 첫 타자는 GMKtec K8 플러스 미니 PC 할인가 251.30달러에서 각종 할인코드와 코인 할인까지 싹싹 긁어 모으면 무려 201.79달러에 득템 가능. AMD R7 8845HS에 라데온 780M, DDR5 5600MHz, Oculank까지 탑재한 이 녀석, 이 정도면 집에서 게임하다가 갑자기 우주로 튀어나가도 이상하지 않겠다 싶은 스펙입니다. 두 번째는 GMKtec 인텔 N100 미니PC G3. 할인가 87.41달러에 할인 싹 적용하면 68.79달러. 이 가격에 윈도우 11 프로 와이파이 6 BT 5.2까지. 이건 거의 PC계의 알뜰폰. 가성비 끝판왕을 찾는 분이라면 강추. 세 번째, FIREBAT AK2 플러스 미니 PC 99.54달러에서 할인받고 또 받고 80.5달러. 인텔 N150 16기가 램 512기가 SSD 탑재에 dual band 와이파이 5까지. 이 정도면 사무실에서 몰래 게임 돌리다가 들켜도 용서받을 스펙이죠. 네 번째, GMKtec G3 플러스 NUCBOX 95.56달러에서 75.49달러까지 내려가는 마법. 인텔 12세대 N150 와이파이 6 윈도우 11 프로까지. 이 친구는 책상 위에 놔두면 존재감은 미니, 성능은 maxi. 다섯 번째는 SOYO M4 플러스 미니 PC 106.64달러에서 할인코드와 결제수단 따라 77.17달러까지. 인텔 트윈 레이크 N150 16기가 램 512기가 SSD. 이쯤 되면 미니 PC가 아니라 미니 기적. 여섯 번째, 젠머신 Ren4000 4700U 미니 PC 100.89달러에서 80.89달러. AMD 라이젠 7 4700U, DDR4 64기가까지 확장 가능. 이건 거의 미니 PC계의 헐크, 작지만 강하다. 일곱 번째, GMKtec M5 플러스 라이젠 7 5825U 158.64달러에서 마스터카드, 네이버페이, 유니온페이 쓰면 125.1달러. DDR4 dual 채널, NVMe SSD 와이파이 6. 사무실에서 이거 쓰면 부장님도 몰래 사서 쓸 듯. 마지막 GMKtec K6 R7 7840HS 223.94달러에서 각종 할인 다 넣으면 179.48달러. AMD R7 7840HS, 라데온 780M, 썬더볼트 4.0까지. 이쯤 되면 미니 PC가 아니라 미니 슈퍼카. 여러분, 이 가격에 이 스펙 안 사면 손해라는 말, 오늘만큼은 진심입니다. 미니 PC 하나 들이면 집도 넓어지고 전기세도 줄고 내 지갑도 미니멀리즘 실천. 지금 아니면 언제 이런 가격에 만나겠습니까? 고민하다가 품절되면 그건 진짜 미니한 눈물이 흐를지도 몰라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